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요거 파이썬 출력 결과 관련해 가지고 질문 주셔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어떨 때는 요거 하나만 출력이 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이렇게 각괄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렇게 출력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중괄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요소들이 출력이 될 때가 있는데 헷갈릴 수 있죠. 그래갖고 이런 것들 이번 시간에 완벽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떨 때 이렇게 한 글자만 출력이 되는 거고, 어떨 때 이렇게 리스트 형태가 출력이 되는 거고, 어떨 때 이런 세트 형태가 출력이 되는 건지 이렇게 한번 구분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 각괄호 쓰는 거는 리스트라고 그래요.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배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게 각각의 0번 인덱스, 1번 인덱스, 2번 인덱스, 3번 인덱스 각각 하나의 배열, 하나 그 A라는 배열 안에 각각의 요소들이 들어가 있게 되는 거예요. 대자 요소, 한자 요소, 민자 요소, 국자 요소, 0번 인덱스, 1번 인덱스, 2번 인덱스, 3번 인덱스. 자, 그럼 요거 일단 보지 말고. 자, 그리고 나서 A에 자, 여기에 0을 이렇게 출력해라 라고 하게 되면은 뭘 출력하냐면은 A의 0번 인덱스에 있는 요소가 뭐예요? 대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그냥 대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대가. 자, 그리고 A의 뭐 2번 인덱스이다 라고 했을 때는 뭐가 출력되냐면은 0번, 1번, 2번 인덱스에 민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민자, 각괄호 안 쓰는 거예요. 민자. 어떤 요소들을 가지고 왔잖아요. 여기에 있는 하나의 요소, 범위를 가지고 온 게 아니라 하나의 요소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 요소에 해당하는 거를 가지고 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자 찍히는 거고 민자 찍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된다. 그러면은 프린트, 여기 프린트 있는 거예요. 자, 프린트를 할 때 A라는 걸 이렇게 찍게 되면은 A 같은 경우에는 요 전체를 말하는 거잖아요. 전체. 그러니까 이렇게 A를 출력하게 되면은 지금 얘가 무슨 형태예요? 각괄호니까 리스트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트 형태에 요 각괄호도 출력을 해야 되는 거고 저기 있는 거 대한민국 이게 그대로 출력이 된다. 그래서 만약에 시험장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는 얘가 따옴표면은 따옴표 써주시고 홑따옴표면 홑따옴표 써주시고 그래서 그대로 똑같이 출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요소만 가지고 왔을 때, 얘는 범위를 가지고 왔잖아요. A라고 하는 전체 덩어리를 가지고 왔으니까는 얘는 이렇게 각괄호를 표현을 해야 된다. 얘는 각괄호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각괄호를 표시를 해줘야 된다. 자, 그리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for in 같은 경우에는 A라는 리스트에서 하나씩 하나씩 뽑는 거죠. 이 하나 대자를 뽑아가지고 어디다 집어넣는 거예요? i 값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in 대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프린트를 이렇게 하게 되는 거잖아요. 파이썬에서 프린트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엔터를 가지고 있는 거고 지금 i에 뭐 들어가 있어요? 대자 들어가 있단 말이라. 그래서 대 이렇게 출력을 하고 엔터 빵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올라가서 그 다음 요소 가지고 와야 돼요. 그 다음 요소 한자 가지고 와서 i에다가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자가 i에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 밑으로 내려와서 한자가 이렇게 출력이 되면서 엔터 빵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다시 올라가요. 올라가가지고 그 다음 요소 민자잖아요. 민자. 자, 민자를 가지고 와서 얘를 어디다 집어넣어요? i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민하고 엔터 빵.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게 되는 거고, 다시 올라가서 마지막에 있는 요소 국자를 여기에 있는 i에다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국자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에 국자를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된다. 엔터빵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요소를 가지고 왔잖아요. A라는 전체 리스트에서 각각의 i에다가 하나의 요소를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하나의 요소를 집어넣은 거고 하나의 요소를 집어넣은 거고 하나의 요소를 집어넣기 때문에 그거를 출력하는 거는 그냥 각괄호를 쓰는 게 아니라 대, 한, 민, 국 요게 되는 거죠. 글자 수하고 상관없어요. 대 A, 뭐 한 B, 민 C, 국 D 뭐 이런 식으로 있을 때 그때도 똑같아요. 대 A 출력되는 거고 한 B 출력되는 거고 민 C 출력되는 거고 국 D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 글자 수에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떤 요소를 가지고 왔느냐 아니면은 범위를 가지고 왔느냐 그 차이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출력해 보게 되면은 대한민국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 요걸 한 줄로 이렇게 쭉 출력하고 싶을 때는 여기 끝에다가 콤마 한 다음에 end 하고서는 여기에 그냥 띄어쓰지 말아라 라고 하게 되면은 그냥 대한민국이 쫙 출력이 되는 거죠. 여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이 쭉쭉쭉 출력이 된다. 기본적으로 파이썬은 엔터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C 언어는 아니에요. C 언어는 아니고 자바에서는 system.out.println, ln까지 붙어야지 엔터를 포함한 거예요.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요소씩, 하나의 요소만 출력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각괄호가 들어가는 게 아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지금 얘는 A라는 리스트죠. 거기에 0, 10, 20, 30 해가지고 90까지 해가지고 하나의 배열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하는데 뭐를 출력하느냐? A가 가지고 있는 리스트에 여기 앞에 없으면 0이에요. 0이고 땡땡 7 땡땡 2. 자, 요 의미는 뭐냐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번부터 7번 인덱스까지. 근데 어디까지는 마이너스 1 해줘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6번 인덱스까지가 되는 거죠. 0, 1, 2, 3, 4, 5, 6번 여기까지 0번부터 6번까지 두 개씩 건너뛰면서 여기서 얘 출력하고 하나, 두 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출력하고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0, 그리고 20, 그리고 40, 그리고 60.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면은 얘는 지금 범위를 출력하라고 그랬잖아요. A라고 하는 리스트에서 어떤 범위를 출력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아우, 그러면은 여러 개가 나오면은 이렇게 출력을 해야 되는 거고 한 개만 출력하면 그렇게 해야 되나요? 아니죠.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은 자, 보면은 자, 예를 들어서 요거를 일단 지우고 요거 답을 봐야지. 답은 이렇게 나와요. 만약에 A 한 다음에 0 땡땡 1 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했어요. 여기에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그러면은 0번 인덱스부터 1번 인덱스까지가 아니죠. 여기서 마이너스 1 해야 되니까는 요 놈만 출력이 되는 거, 요 놈만. 그럼 얘는 0 요소 하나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0이 이렇게 출력이 돼야 되느냐?
아니에요. 왜냐하면 얘는 범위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컴퓨터는 얘가 하나인지 두 개인지 10개인지 100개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범위를 출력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범위에 한 개가 들어가 있든 네 개가 들어가 있든 100개가 들어가 있든 1000개가 들어가 있든 범위라는 거, 그거를 표시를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개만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각괄호를 해주셔야 된다. 그럼 하나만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A에 0번 인덱스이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럼 A의 0번 인덱스 얘만 가지고 오는 거니까. 그 다음에 A의 뭐 3번 인덱스이다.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0번, 1번, 2번, 3번, 30만 출력되는 거. 얘는 30 출력되는 거고 얘는 0 출력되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리스 이렇게 하나만 출력이 될 때하고 이렇게 여러 개가 출력이 될 때하고 조금 틀리니까 요거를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범위를 출력할 때 이게 하나의 요소라고 하더라도 범위를 출력할 때는 이런 식으로 요 각괄호 써야지, 각괄호. 자, 이런 식으로 각괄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출력을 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만 출력할 때 하나의 요소를 가지고 올 때는 각괄호를 쓰지 않지만은 뭔가 범위를 가지고 올 때는 각괄호를 쳐가지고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이제 세트 보도록 할게요. 자, 세트 같은 경우에는 리스트하고 조금 틀려요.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중복으로 들어가도 되고 그 안에 또 리스트가 들어가도 되고 여러 가지 형태가 들어갈 수 있는데 세트 같은 경우에 그게 안 돼요. 얘는 중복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세트 안에 세트이 들어갈 수가 없다. 자, 어쨌든 A라는 거에 일본, 중국, 한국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여기에 일본이라는 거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중국이라는 거 들어가 있고 한국이라는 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얘도 그냥 배열이에요. 자, 그리고 a.add 더하라는 거죠. 여기다가 추가를 하라는 거예요. 중국이라는 거를 추가해라. 중국 여기 있잖아. 중복으로 안 들어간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무시가 되는 거고 a.add 북한 했단 말이에요. 북한은 여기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이 어딘가에 들어갈 거예요. 얘는 순서의 의미도 없어요. 어딘가에 들어가게 될 거고 a.remove 해가지고 일본을 지웠단 말이에요. 그럼 일본이라는 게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고 얘도 이제 명령을 수행한 거죠. 업데이트라고 하는 거는 여기 있으면은 그냥 두고 없으면은 집어넣어라 라고 하는 의미예요. 홍콩 없잖아요. 홍콩 여기 들어갈 거고, 자, 다음에 한국, 한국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둘 거고, 베트남, 베트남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베트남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순서의 의미는 없지만 그냥 차례대로 중국, 한국, 북한, 홍콩, 베트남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print A 했단 말이에요. A에 있는 요소를 출력해라. A에는 지금 요 요소 중국, 한국, 북한, 홍콩, 베트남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지금 범위를 출력하라고 그랬잖아요. 범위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중괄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된다. 그리고 세트 같은 경우에는 A에 뭐 0번 인덱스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건 사용할 수가 없고 얘는 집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합을 그냥 그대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중국, 한국, 북한, 홍콩, 베트남 중괄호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된다. 리스트하고 세트하고는 좀 틀려요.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좀 뭔가 중복도 되고 여러 가지 많은 표현식이 가능한데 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 세트 안에 세트도 집어넣을 수가 없고 뭐 그 순서의 의미도 별로 없고 중복된 걸 집어넣을 수 없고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게 세트이에요. 자, 어쨌든 요거 세트일 때는 이렇게 여기가 어떤 구분이냐, 세트 구분이냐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출력하면은 세트으로 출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중괄호 써가지고. 만약에 여기가 리스트 형태예요. 이런 식으로 각괄호로 리스트 형태이다. 그럼 리스트 형태를 출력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근데 리스트 형태 출력에서 요게 그냥 값, 뭐 0이라는 값, 0이라는 값이 나오는 경우하고 여기에 0이라는 요런 각괄호가 나오는 경우하고 차이점이 뭐다? 얘는 하나의 요소만 뽑아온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범위를 뽑아오게 된 거예요. 범위를 뽑았을 때 이런 식으로 각괄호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 범위가 아니라 하나의 값을 가지고 왔을 때는 요 형태, 그냥 0이라는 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좀 구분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 출력하면은 북한, 홍콩, 베트남, 중국, 한국 순서의 의미는 없어요. 그냥 그 요소들만 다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순서의 의미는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이썬 출력 결과 얘가 이제 하나의 요소만 출력되느냐, 범위를 출력되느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문제를 맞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